자, 이제 곧 시작합니다. 자, 대구당구연맹의 김도경 선수, 이천십구 년에 작년에 새로 등록한 아직은 신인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 자세나 스트로크가 어, 매우 안정적입니다. 두께를 어느 정도 쓰면서도 수구가 회전력이 살 수 있게 수구의 회전력이 살아줘야 되는데요. 어, good shot입니다.
한지은 선수는 복식전을 좀 안타, 첫 번째 경기는 승리했는데 두 번째 패에서 좀 아쉬움 떨어졌는데 좀 아쉬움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나름대로 좀 열심히 준비도 한 것 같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선수 모두.
회전력을 살려야 돼요. 삼십 선에 가기 위해서는 수구가 칠십 선까지는 들어와야 되고요. 최소 칠십 선까지 가기 위해서는 구십에서 이십 선 근처에서 확보가 되는 거죠. 약간 깊어요. 테이블의 상황을 조금 잘 파악하면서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길게 쳐야죠. 완전히 길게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조건에서는 넘어가는 걸 잡아내야죠. 지금 저희 여기 중계석에서 이 전체 테이블 지금 서른두 개 테이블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서른두 개 테이블이 지금 다 캐롬 테이블만 있는 거죠.
캐롬 테이블
한번 이 카메라맨처럼 줌 아웃을 해요. 줌 아웃을 해가지고 전체 한번 쫙 비춰봐. 그러고 한번 당겨봐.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이유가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보면서 할 수 있죠. 체육관 테이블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한 번도 안 와보신 분들도 많죠. 예, 전체가 이렇게 지금 거의 뭐 오십 개 테이블이 한꺼번에 돌아가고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예. 이런 티셔츠를 입으니까 조금 더 낮춰야 될 것 같은데. 자, 김도경 선수가 예상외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김도경 선수 이천십구 년에 캐롬 전문 선수로 등록한 신예 선수인데요. 당점의 높이가 약간 더블 쿠션에 들어가는 느낌이 나죠. 백스윙도 간결히 하고 더블 쿠션으로 들어갑니다. 더블 쿠션으로. 한지은 선수가 약간 몸이 안 풀린 듯이 고개를 숙이고, 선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너무 오랜만에 경기를 해서 많이들 긴장되고 떨린다고 하더라고요, 다들. 그리고 다들 본인들 클럽에서 연습을 그동안 했을 텐데 본인들이 연습하던 클럽이랑은 상황이 많이 다르죠, 환경이.
살짝 보내놓고 내 공이 뒤로 천천히 지나가면서 회전력으로. 아, 아까워라. 자, 한 번 더 삼 단 형태로 지금 가나요? 당점을 살짝 낮춘 것 같은데. 자, 이번엔 괜찮죠? 아, 좋아요. 잘 쳤습니다. 야, 이 공이 어려우니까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예, 큐스코어 박 대표님께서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지은이가 너무 안 맞네, 공이.
음, 장난 아니에요, 지금. 난구, 난구풀이 하고 있어요.
어우,
지금.
잘 쳤냐? 어휴, 까비.
어우.
아깝네. 네, 안녕하세요.
어. 김도영 선수는 선수로서 이제 시합을 막 신예 선수니까 안 떨릴 것이고, 한지은 선수는 또 약간 부담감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아, 공들이 정말 어렵더라고. 요 정도, 요 정도가 제일 좀 나이 적당한 거 아닌가? 요 정도나 요 정도 이렇게. 음, 조금, 아, 좀 얇았네. 그래도, 어, 해군이 득점.
아, 이거까지.
어, 지금 이, 자, 길게, 지금은 길게 보는 게 좀 짧게 봤나요? 자, 지금 뒤돌려치기 두께를 좀 쓰면서 내려오는 형태가 좋겠죠? 이게 아니면 이거보다는 이게 더 득점되기 좋으니까. 좋아요.
어, 김도경 선수는, 야, 잘 치네요.
야, 음. 관심 있으세요?
네? <laughs> 좀 조금만 말하.
자, 시, <laughs> 자, 십이 대 오. 네가 만약 한지은 선수 입장에서 이렇게 패하잖아. 그러면은 너무너무 열받지, 열받지 않니? 그치?
열받는 것보다 자신감이 아무래도 떨어질 것 같잖아요.
음. 어, 많이 떨어져. 음.
테이블에 대한 확신도 지금 없을 뿐더러 이제 평소 기량에 솔직히 말해서 한지은 선수는 하우스에서 삼십 점 놓고 에버도 한 거의 일에 가까운 맞죠? 영 점 팔 이상 치는 선수인데 이렇게 테이블에 적응을 조금, 적응이라기보다는 자기가 평소 치는 테이블 완전 다르니까 네.
음, 음,
자신감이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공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은. 근데 저럴 때는 막 걱정하는 것보다 그냥 공 하나하나에 그냥 나왔을 때 치다 보면은 또 역전할 수 있, 있는 거고.
음. 내 앞에 있는 공만 가지고 최선을 다한다면.
그렇죠. 네.
아, 공이 지금 자, 완전히 길게 앞돌려치기 되어진 형태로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안 맞아도 다음 선수한테 공을 어렵게 주면서.
지금은 인내하고 참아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김도경 선수가 그래도 점수를 좀 벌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마음 비우고 편하게, 김도경 선수는 반대로 아, 더 한 공 한 공 집중해서 정말로 최선을 위해서 놓치지 말아야겠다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경기 결과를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공이 참 살벌하다.
그래서 한지은 선수는 공이 안 된다고 해서 막 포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각도 다 바라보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음. 한지은 선수 내가 옛날에 물어본 적이 있는데 진짜로 공 안 되면 어떻게 하냐고 물어본 적이 있는데 그냥 무덤덤하다고 하더라고. 아, 이것도 안, 아, 이것도 안 맞는다고? 다음에 맞겠지? 음. 그런 마음으로, 마음으로 친다고 하더라고. 근데 막상 경기를 하다 보면 그게 또 잘 안 되니까, 더군다나 시합에서.
아마도 근데 그런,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지은 선수는 거의 여자 선수부 치고는 탑 실력이잖아요. 근데 이 기록이라는 게, 경기 기록이라는 게 이제 남고 같이 상대방이 친 선수가 자기보다 레벨이 낮은 것도 분-, 분명히 둘 다 아, 알고 인지하고 있을 거잖아요.
음.
근데 이런 기록의 차이가 좀 많이 남게 되면은 자기 커리어에 약간 그런 게 있으니까 자꾸 점수판을 보고 약간 심리적으로 불안해하는 것 같거든요. 저거를 근데 본인이 이겨내야 되는 것 같아요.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고 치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 모처럼 만에. 자, 지금 일 득점하고 모처럼 만에 칠 수 있는 공이 나왔어요.
음, 옆돌리기 이런 공을 놓치지 않.
아, 다른 조였으면은 올라가는 에버인데, 그래서 예선전부터 다시 또 곤욕을 치렀던. 어, 지금 살짝 퍼졌는데요.
아, 퍼져.
아, 많이 벗어납니다. 선수들한테 저 정도는 거의 뭐, 예, 실수죠. 자, 돌려치기. 하나씩 하나씩 치면 됩니다. 그리고 김도영 선수는 칠 수 있는 공이 왔을 때 무조건 놓치지 않고 육 점만 치면 돼요. 육 대 십삼 남은 상황이라서. 아, 참.
진짜 어렵네요.
음.
더블 쿠션을 해서 그래도 공수를 지금 겸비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오, 괜찮은데요? 어, 좀 못 내려가나요?
네.
아, 공수를 겸비하려고 했는데, 에, 공만 낸 것 같은데요.
얇게 회전으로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제 조금 조금씩 따라 붙고 있으니까 좀 약간 칼을 풀려고 시원한 힘으로 딱 친 것 같은데 저 일단 저렇게 치면서 잘하고 있으니까.
음.
아, 초이스 좋았어요.
오, 이걸 풀어냅니다.
역시 실력이 좋은.
역회전 넣어치기도 그냥 좀, 아, 일단 브릿지나 회전 같은 게 쉽지 않네요.
자, two bank 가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되돌아오기로.
아, 아, 그 좋은 공을 잘 치고, 야, 다음 공을 아니면은 완전 두껍게 쳐서, 근데,
그치. 아니면 네, 시원한 힘으로. 일단 근데 시원한 힘으로 갈 것 같기도 한데, 네, 시원한 힘으로 가게 되면 길지 않을까 싶네요. 어, 맞춰내네요.
어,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약간 불안하긴 했어요.
어. 아, 대회전샷 더블.
어, 자,
와, 보셔서 아시죠? 야, 근데 지금 상황에서의 저 한 점은 상당히 큽니다. 아, 그죠? 자, 지금 다이렉트로 바로 치겠죠? 남자 선수 같았으면 이렇게라도 칠 것 같은데, 좀 약간 외길처럼. 어, 좋아요. 쉽지 않았지만 일 득점. 자, 다이렉트로.
자, 쓰리 뱅크. 큐가 약간 들려있는데, 나 내공의 회전력이 길어지는 실수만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걸 길어질 것 같았어요. 쉽지는 않은 공이에요. 근데 장장 밑으로 내려가서 장장 이런 식으로, 예, 지금 세 테이블에 약간, 자, 일 접고 지금은 충분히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배치입니다.
아, 음.
자, 회전력.
아,
참, 음. 저런 공에서 또 예, 한지은 선수 특성상 격하게 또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 음, 힘든 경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이런 두, 두 선수한테 이런
한지은 선수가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네, 저 진짜 역전당해가지고 중간에 와, 이거 큰일 났다.
아, 아.
어, 옆돌려치기.
옆돌려치기.
자, 김도경 선수 집중, 집중해서 사 점 칠 수 있어요.
자, 어, 드디어 이제 공이 칠만한 공이.
저 하나 열렸네요, 그래도.
네.
한 가지 불안한 건 너무 어려웠던 공이 많아서 이런 공들마저 또 어렵게 느끼지 않을까.
자, 같이 따라가면서 점을
아, 좋아요. 자, 네, 아직까지는 예, 장갑을 벗어봐야 할 것 같은데 두 선수가 장갑을 안 쓰고 안 끼고 있어가지고 아, 더운가 봐요, 지금 김도경 선수. 그만큼 경기가 좀 녹록차. 아, 여기서
너무 좀 경기 운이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공이 안 맞네요, 한지은 선수.
음, 음. 아, 방금은 two bank shot은 정말로 깔끔하게 들어가다 생각했는데 무리하게 세게 치지도 않았고,
자, 과연 김도경 선수는 앞돌려치기로 가나요? 어, 옆돌려치기.
어, 조금 애매합니다 지금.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아, 이거는 계속 좋은 쪽으로 김도경 선수한테 경기 흐름이 흘러가고 있네요.
음. 네. 네. 시합에서는 럭키도 뭐 어쩔 수 없죠. 경기 일부라서. 자, 길게 키스, 아, 키스가 났어요.
아,
자, 돌아서
설마. <laughs> 왜 저희가 눈치를 보게 되죠?
<laughs> 야, 이렇게 된 이상 김도경 선수는 미안한 건 미안한 거고 최선을 다해 쳐야 돼요.
<laughs> 저희가 방송을 보는데 저희 그렇죠.
최선을 다해서 지금 이번 이닝에 끝내겠다는 생각으로 쳐야 됩니다.
그리고 김도경 선수한테는 자기 커리어에 한지은이라는 거의 여자부 탑, 탑에 있는 선수를 이긴다는 것 자체가 의미를 둬야 되기 때문에 행운의 득점도 이제 경기의 일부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더 자기를 한층 더 성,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음.
자, 일단 한지은 선수 일단 왔어요. 자, 남은 점수는 자, 이 대 팔이거든요. 이 대 팔 가르마도 아니고.
자, 앞돌려치기, 뒤돌려치기 다 있는데 지금 한지은 선수는 좀 더 정확하게 칠 수 있는 앞돌려치기를 초이스를 해서 oh my god.
야, 참, 예, 경기 운이
야, 이거는
앞에 플로프 두 점이 조금 심리적으로 좀 흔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잡아야 한다라는 부담감이 점점 좀 세게 작용하고, 경기 운 실수, 뭐, 예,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저 상황에서 맞닥뜨리게 되면 사실 예, 좀 멘탈을 잡기는 쉽지 않죠.
김도경 선수의 장점이 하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경기가 잘 돼서 안 돼서 그런 건 잘 영향을 잘 모르겠지만 모든 공이 왔을 때 자기보다 더 나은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랑 침에도 불구하고 엄청 씩씩하게 치네요.
음.
아, 엎드려서 예비 스트로크라든가 이제 어드레스 할 때, 네, 자신감을 엄청 갖고 있다는 게 화면상으로 좀 보이네요. 반대로 한지은 선수는 정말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하나하나 매 이닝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최선을 다하는데 지금 운이 안 따라주고 있는.
하, 여기서 또 여기서 오는데 여기서 키스가, 여기서 하는 키스, 키스가 안 났어. 오, 좋아요. 오.
자, 살아나고 있습니다.
지금은, 어, 예, 저 여러분들은 지금, 예, 개인전 여, 여자부 예선 리그전을 보고 계십니다. 자, 쓰리 뱅크샷. 어, 좋아요. 자, 남은 점수는 이제 육 점.
반대로 지금 공은 이제 속도를 약간 붙여서 좀 살려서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회전을 다 주고 횡의 회전을 충분히 살려서, 네, 빠져나갈 데가 없어요.
자, 약간 저희 칠 번 유형처럼 빨간 공이 아래쪽 코너로 오고.
네.
아, 잘 쳤네요. 음.
자신이 없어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네.
키스가 일단 있고, 두께를 조금 써도 되는데 지금은 상단 한쪽을 쓰기 때문에 공이 점점 가면서, 아, 끝났네요. 야, 김도경 선수 강적 한지은 선수를 잡았습니다. 축하드려요. 아, 후구가 있네요. 후구가. 예, 예선전은 후구가 진행됩니다. 자, 한지은 선수 여기서 육 점을 치면 돼요. 아, 나 후구 치기 싫을 것 같아.
그래도 근데 시간이 좀 지나가지고 그, 그나마 괜찮을 것 같기도 하네.
유월 말에 양구에서 열심히 연습하고 게임도 많이 치고.
예, 시합 준비는 잘 돼가고 있습니까? 네.
근데 서, 처음 게임 딱 시작할 때 초구 잡기는 좀 싫을 것 같아요.
음, 짧아요, 짧아요.
아, 좋아요.
어우,
좋아요, 좋아요. 음, 괜찮아.
이렇게 맞으면 항상 비껴치기가 나오죠?
어, 빨간 위치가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 정도면.
지금은 길게냐 짧게냐. 짧게 치는 게 좀 어차피 짧아지는 거 아닌가요 지금은?
저는 이 옆돌려치기가 괜찮아 보이는데.
어, 옆돌려치기로.
네.
음.
지금 딱 집중 완전 온 촉각을 다 살려야 돼요, 지금. 네. 오 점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자, 옆돌려치기.
어?
아, 오늘 횡단에, 와우, 이 어려운 상황에서
야, 배짱 있다.
이거 해내네요. 야,
음, 멋있네, 멋있어. 야, 저 상황에서 비껴치기도 있었고 옆돌려치기도 있었는데,
그쵸. 시원한 힘으로. 왜냐면 아까 저런 비슷한 예, 공을 득점을 해서 그 감이 아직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음, 득점을 했기 때문에. 자, 지금은 뭐 두께랑 회전은 정해져 있고요. 아, 반대쪽으로 화-, 마찬가지 또 확률로.
자, 일적구를 돌려내고 갈지, 아니면 내공이 빨리 나갈지. 돌려내고 확실하게.
설마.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삼 점. 어, 이거 <clears throat> 마지막에 쫓아가고 있는데 운명의 비껴치기인가요?
지금은 대회전이 딱 걸려 있습니다. 지금. 지금은
최악의 상황 이거 아니니? 맞고 가다가 밀려 들어가서 여기서 짧아지는, 어, 밀리지 않는 두께를 써야 되는데.
아, 짧아지는. 지, 자, 자, 오, 괜찮아요.
오, 좋아요. 아, 길다.
아, 약간 긴 것 같은데. 아, 회전력이 라스트에서 회전 사나요?
감기나요? 감기나요?
어떻게 되나요?
와.
와우. 야, 회전력이 스트로크의, 이게 스트로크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야, 지금은 한지은 선수 옆에서 깽, 깽가리를 쳐도 눈 하나 깜짝 안 하겠다. 완전 초집중 상태죠? 야, 그러니까 김도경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더, 예, 빨리 경기를 마무리 졌다면, 아, 이런, 예, 저, 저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하지만 김도경 선수 잘했어요. 일단은.
자, 일적구를 얇은 두께 컨트롤하면서 회전을 충분히 살려서 미끄러지게끔. 어우, 좋아요. 회전력. 자, 이게, 야, 여러분들 여자 선수 패기가 보이십니까, 지금?
와.
야, 아,
육 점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그 어려운 공을 두 번 해내고,
아니, 한 번 마지막 기회라고 딱 한 번밖에 없는 기회인데. 야, 이거 옛날에 허정한 선수가 후고 십삼 점 쳐가지고 동점을 만들었던 경기가 또 떠오르네요.
사실상 지금 공은 진짜 어렵거든요. 어려운데 그래도 어려운 상황임에도 마지막 일 점이니까 자신감 있게
네, 물어보신다.
어, 아, 어렸을 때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거든요.
네. 음.
하루에 그 줄판 있잖아요. 여섯 줄이잖아요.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치우고 가야 됐어요, 집에. 선생님이 막 혼나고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혼 안 날 때까지 쳐야겠다.
야. 음.
약간 이런 오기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울기도 많이 울었죠. 근데 많이 혼났어요.
울기도 울고? 아, 혼나서?
네.
그 눈물이 오늘의 한지은 선수를 있게 했구나.
네.
미끄러.
와,
와, 이거 박수 한번 같이 치시죠.
야, 미쳤다 진짜. 여러분, 와, 엄청나네요. 야,
무승부를 만드네요. 무승부를.
야, 대박이다.
와, 여러분들 방금 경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
어, 야, 대박이다.
대단해, 대단해.
음,
야, 육 점 뒤지고 있는 상황에서, 야, 이거 바로 박
진짜 지렸다 진짜.
김도경 선수는 그래도 이겼다고 이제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아, 너무나 아까운 경기죠.
네.
일 패랑 일 승은 완전 다. 아, 한지은 선수한테 이십 대 십사로 끝냈는데 마지막에 육 점을 맞고 안타깝게 무승부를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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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경기에서 많은 팬들이 분들이 엄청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셨는데 경기 소감을 살짝 말씀해 주시면.
네. 아, 되게 운도 많이 따라가지고 이긴 줄 알았는데 지은이가 마지막에 잘 쳐서 아쉬웠어요.